알고 보면 부드러운 여자예요. 네, 박용재 동생 삼십 년 세월을 함께 울고 웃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가 시인이 아니었더라면 아마 저는 아직까지 이 친구랑 이렇게 누이 동생을 하면서 음, 인간적인 신뢰감, 또 저보다 어리지만 존경심 음, 없었을지도 몰라요. 그가 시인이라는 것은 저에게 참 많은 것을 느끼게 했고, 음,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저도 시인이 되는 것 같은, 저는 연극쟁이로 살면서 늘 연극은 대답되어질 수 없는 질문을 찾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뭐 각자 해답과 정답과 대답은 관객 여러분이 가지고 가시는 거고요. 우리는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는 그 가치를 찾아서 아, 관객 여러분하고 만나는데, 아, 그것이 어찌 보면 연극이라는 것도 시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문학이 기반이기도 하지요. 아, 그런데 시는 남겨집니다. 오늘 사백 년 전의 허균 선생과 오늘의 박용재 시인이 서로 시로 교감할 수 있는 것은 남겨질 수 있었던 그 무엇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극쟁이는 때로 많이 허무합니다. 바로 제 직전에 아, 사랑하는 후배 음, 우리 지민 씨의 그 멋진 노래를 여러분이 들으셨지만 이걸 참 남겨둘 수도 없고요. 남겨두어도 오늘 여러분이 이 현장에서 느꼈던 그 찰나에 빛나는 그 감동은 사실 좀 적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 감동이 그러나 많은 것을, 많은 시간들을 또 견디게 해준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공연은 시라는 생각도 해요. 오늘 아, 사랑하는 박용재 동생이 어, 점점 더 아름다운 가지를 내고 또 아, 꽃을 피워내는 그런 시인이 되어갑니다. 그런 그가 오늘 허균 선생님의 사백 년 전의 허균의 시로 이렇게 우리에게 또한 오늘의 삶을 이야기해 주는 것에 감사를 드리면서, 그런데 용재야, 너도 나를 쉽게 표현해 줬으니 나도 너를 쉽게 불러보겠다. 용재야, 지민이 다음에 나를 부르면 어떡하니?
사실 뭐 제가 저 친구 나이 땐 전 저 친구보다는 좀, 좀 더 했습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후배들입니다. 어, 또 저 다음에 어, 또 만나보시게 될 어, 제 선배님도 그렇고 또 제 후배님들도 정말 여러분 오늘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박용제 시인이 쓴 시 중에서 이 시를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제목은 하루가 시였다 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를 다르게도 바꾸고 싶어요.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찰나가 여러분의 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감히 바라봅니다. 하루가 시였다. 그는 언제나 시를 썼다. 집에서도 누각에서도 언제나 시를 생각했다. 곡차를 마시면서도 바람을 쐬면서도 꽃들을 바라보면서도 그는 시를 사랑했다. 관직에 있는 중에도 유배지의 어두운 방에서도 그는 시를 노래했다. 강릉에서도 한양에서도 삼척에서도 평양에서도 중국에서도 시를 지었다. 임란 피란길에서도 아내를 잃고서도 그는 시를 지었다. 언제나 그의 영혼은 시를 쓰고 몸은 시를 담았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밤에도 새벽에도 시를 놓지 않았다. 하루가 인생이 시였다. 감사합니다.